안녕하세요. 동글쌤의 쁘띠수학 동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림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원래는 올림, 버림, 반올림을 한 번에 다 다뤄보려고 했는데 아, 저만의 욕심이었나 봐요. 만들다 보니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바람에 각각 떼어서 올릴게요. 오늘은 올림만 배워봅시다. 올림, 단어에서 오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이 느낌만 안다면 반 이상은 성공한 건데 간단한 퀴즈로 시작해볼까요? 동글쌤이 지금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은 스물네 명인데요. 이번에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 선물로 연필을 한 자루씩 선물해 주었어요. 그런데 가게에서 연필을 한 자루씩 팔지 않고 열 자루씩 한 세트로 묶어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동글쌤은 몇 자루를 사야지 스물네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걸까요? 막대를 연필이라고 하고 스물네 개를 그리고 열 자루씩 묶어볼게요. 두 세트만 사면 네 명은 연필을 못 받겠죠? 그래서 동글쌤은 연필을 총 삼십 자루를 사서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남은 여섯 자루는 나중에 쓰려고 보관해 두었어요. 이렇게 스물네 명을 위해 삼십 개를 사는 것을 올림이라고 해요. 십의 자리 숫자 이를 하나 올려서 삼으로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는 소수를 올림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일 점 이삼육이라는 소수가 있는데 소수 첫째 자리까지 올림을 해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자릿수를 아래에 써볼게요. 일 자리, 소수 첫째, 둘째, 셋째 자리. 소수 첫째 자리까지 올림을 해야 하니까 소수 첫째 자리의 이라는 숫자를 하나 올려서 삼으로 써주면 되고 아랫자리의 나머지 숫자들은 영으로 채워줘요. 그런데 소수는 뒤에 영은 지워줘야 되니까 정리하면 일 점 삼이 되겠네요. 두 번째 소수 문제, 팔 점 칠영오를 소수 둘째 자리까지 올림해라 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이번엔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서 답을 찾아보세요. 자릿수를 아래에 써보면 더 쉬워요. 했나요? 소수 둘째 자리 숫자가 영이니까 하나 더 큰 숫자 일을 써주면 돼요. 그리고 소수에서 뒤의 영은 지워주면 답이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빠르게 슉슉 정리해 볼게요. 자연수일 때는 이렇게, 소수일 때는 이렇게 했었죠.
구하려는 자리의 아래수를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을 올림이라고 한다. 오늘 동글쌤의 쁘띠수학은 끝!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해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